연습 삼. 다음은 강연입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헌혈 장려 운동을 하면서 이런 꿈을 꿔봅니다. 혈액을 만들 수 있다면, 혈액을 약국에서 살 수 있다면 수혈이 필요한 환자들이 전전긍긍할 일도 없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수혈은 반드시 누군가의 헌혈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헌혈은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을 잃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소중한 삶을 지켜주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여러분도 나눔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키, 직업, 국적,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헌혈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너무 어리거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 건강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은 헌혈을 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남을 돕는 건 특별한 사람의 일이라는 생각이나 주사가 겁이 난다는 이유로 헌혈을 꺼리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헌혈은 생명을 살리는 도구이자 사랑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헌혈 장려 운동을 하면서 이런 꿈을 꿔봅니다. 혈액을 만들 수 있다면, 혈액을 약국에서 살 수 있다면 수혈이 필요한 환자들이 전전긍긍할 일도 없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수혈은 반드시 누군가의 헌혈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헌혈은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을 잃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소중한 삶을 지켜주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여러분도 나눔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키, 직업, 국적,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헌혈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너무 어리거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 건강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은 헌혈을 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남을 돕는 건 특별한 사람의 일이라는 생각이나 주사가 겁이 난다는 이유로 헌혈을 꺼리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헌혈은 생명을 살리는 도구이자 사랑입니다. 사십일 번, 사십이 번.